최대한, 최대한 짜, 라운드 시간
와, 삼 대 오야? 너무한데.
그러면 여기서 제일 잘하는 멍고님 드릴게요.
제한을. 그래, 이렇게 한번 해보자.
아, 사양할게요.
뭔진 모르겠지만
어?
어, 잠깐만, 어? 어, 잠깐만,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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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? 어?
이게 되네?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.
와, 비행기가 여섯 개가 날아가네.
저쪽은 두 개겠지?
와,
<laughs> 아니, 아, 마우스가 잘못했네. 마우스가 글로 저절로 가더라고. 아.
와, 너무하다 이거.
와, 이거 너무하다.
와, 진짜 근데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우리 네 명 졸라 없어 보인다. <laughs>
아니, 와, 뭐야. 이 대, 이 대, 이 대 육 뭐야?
이거 피곤한 인간님, 피곤한 인간님, 이거 뭉쳐 다녀야 돼. 와, 이거 너무하다 진짜.
잡, 잡고 어디
<laughs>
어, 잠깐만.
있을까?
이거 좀비전 할래요, 좀비전? 우리는 근접만 쓰기. 우리 여섯 명 근접만 쓰기. 어때?
아깝다. 네?
저 두, <laughs> 우리 여섯 명은 좀비.
아, 아 근접만.
아, 근접만. 수류탄도 안 돼. 근접만.
어, 재밌겠다.
우리 여섯 명은 근접.
해피만. 해피랑 근접.
재밌겠다, 재밌겠다.
우리, 우리, 우리 체력 영이에요. 한 대만 맞아도 뒤져요, 좀비는. 아, 이거 대가리만 맞아야 죽는 걸로 했으면 좋겠다.
한 대만 맞아도 안 뒤지는데요.
아!
대가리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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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이건 너무하다 진짜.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.
바꿨다. 아, 이거 미치겠다. 아, 아.
너도 하나만
한 번 더 가볼게요.
아이씨, 뭐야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좀비 입장이 너무 재밌네.
다음, 다음 판에 삼 대, 삼 대, 삼 대 오인가?
이거,
그렇게 해야 되겠는데?
저기 있다! 가라, 좀비들! 아! 가라!
조용히 해, 하자.
가라!
그래서 가는 법이.
가라!
다가 뭔가 그러면 가능할 것 같은데.
아, 진짜 웃긴다, 이거. 그래요. 그, 고인물 두 명이 내려갑시다.
밑에 이거 인간 전부 다 써도 되죠?
네.
이거 세 명, 이거 세 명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?
아, 근데, 근데 너무 몰입하면 안 돼요. 우리 전부 인간이에요. <laughs> 알죠? 밑에는 인간이고 위에는 인간이 아닌 게 아니에요. 반사님이랑 클로라크님 올라가세요. 네.
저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잠시만.
아,
저 화장실 가신다는 분 누구였죠?
피곤한 인간이요.
아, 그러면 좀 기다려야지.
그러게.
음.
저희 이번에도 저희 근접인가요?
네. 아, 진짜 저 네 명 너무 비열하다.
아, 무서워.
<laughs>
네.
어, 우리 웬만한 건 다 필, 풀죠, 뭐. 어? 우리 인간 잘 숨어 있는데? 어!
아, 스페이데이스.
아!
와, 역시 고인물이니까 죽네.
와, 뭐야, 어.
제 던지는 스킬 보여드릴게요.
들었다, 들렸다, 들렸다. 우리 같이 가야 돼요, 같이. 저, 물론 세상에 협력하는 좀비는 없지만.
명 컷.
하!
아이쿠야.
컷.
간사 반피, 간사 반피.
아, 뭐야?
나이스!
없어.
나이스!
야, 지진강타 쓰는 좀비가 어딨어?
나 이거.
<laughs>
좀비가 어딨냐?
아, 이거 한 방 맞고 안 죽어요, 이거.
자, 우리 빨리 스킬 다 빼요. <laughs> 지진 강타 쓰는. 맞아요. 세상에 지진 강타 쓰는 좀비는 없습니다. 물론 점프하는 좀비도 없지만. 아!
일로와!
아, 맞다. 이거 헌터분들 중에 천공의 속독대 있잖아요. 그거 있으신 분들 그거 키워주세요.
뭘? 궁 쓰셨네.
아, 파워미니.
뭐야? 뭐야? 아!
근데 파워 있어.
아, 이거.
아! <laughs> 아, 장난 아니다.
예.